바로 앞에 설 때 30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애굽의 풍년에 토지 소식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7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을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계를 가리켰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내 아버지의 온 집을 잃어버리게 하셨다 하며
차남 이름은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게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애굽 땅에 일곱의 풍년이 그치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매 각국에는 기근이 있으나 애굽 온 땅에는 먹을 것이 있더니
애굽 온 땅이 굶주림에 백성이 바로에게 부르짖어 양식을 구하는지라. 바로가 애굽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요셉에게 가서 그가 너희에게 이르는 대로 하라 하니라.
온 지면에 기근이 있음에 요셉이 모든 창고를 열고 애굽 백성에게 팔세 애굽 땅에 기근이 심하며
각국 백성도 양식을 사려고 애굽으로 들어와 요셉에게 이르렀으니 기근이 온 세상에 심하였더라.
아멘. 하나님이 하십니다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창세기 41장에 보면 25절부터 32절까지는 바로가 꿈을 꾸고 요셉은 바로의 꿈을 7해 풍년 후에 7해 흉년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바로에게 두 가지를 권고하는데, 첫째는 명철하고 지혜 있는 사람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하라라고 합니다. 두 번째는 7해 풍년의 곡물을 거두어 저장해서 7해 흉년을 예비하라는 것입니다. 근데 바로는 요셉의 첫 번째 권고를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요셉을 택하여 애굽 땅을 다스리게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창세기 41장 37절에서 45절의 말씀입니다. 근데 45절이 끝나는 지점에 요셉이 나가 온 땅을 순찰하니라 라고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요셉이 애굽을 다스리기 시작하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본문은 바로가 요셉의 두 번째 권고를 받아들였음을 보여주고 있는데, 바로는 요셉이 7해 풍년의 곡물을 거두어 저장해서 7해 흉년을 예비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의 충고를 받아들인 바로는 요셉에게 7해 풍년의 곡식을 거두어 저장해서 7해 흉년에 예비한 것이 바로의 명령처럼 행하여진 것이지만 성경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셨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바로는 양식을 구할 때도 요셉에게 가도록 그렇게 합니다. 근데 주목할 것은 오늘 성경의 본문에서 요셉의 나이를 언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바로 앞에 설 때 30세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창세기 37장 2절에 그 요셉의 얘기를 또 얘기하면서 그 나이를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17세의 소년으로서라고 얘기합니다. 17세로 살았던 요셉의 나이가 30세가 되었다라고 그렇게 언급합니다. 그러면 17세의 소년이 30세 애굽의 총리가 되기까지 13년 동안 어떤 삶을 살았습니까? 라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긴 고난과 고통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왔고 종살이와 감옥 생활을 하며 그렇게 긴 시간을 지내온 것입니다. 그런데 왜 성경은 요셉의 나이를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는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총리가 되어서 요셉의 나이를 언급하고 있는 것일까요? 여러분, 수많은 위기와 고난을 이겨냈으니 그의 나이가 30 정도 되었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나이를 언급하는 분명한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는 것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앞서 요셉의 나이를 처음 언급했을 때 요셉이 꾸었던 꿈과 관련이 있습니다. 창세기 31장에 요셉이 꾼 꿈을 소개하면서 형들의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둘러서서 절하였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해와 달과 11별이 요셉에게 절하였던 꿈을 꾸었습니다. 그런데 요셉은 그 꿈을 말했다가 형들의 시기로 애굽의 종으로 팔려가게 되었고 부모와 헤어져서 긴 시간의 고통 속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성경은 요셉의 나이를 다시 언급하고 있습니다. 30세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13년 전에 꾸었던 꿈이 어떻게 이루어진가를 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7해 풍년에 이어서 7해 흉년이 시작됨으로써 그 과정 속에 요셉은 헤어졌던 가족들을 다시 만나고 그 형들이 요셉 앞에 꿈대로 행하는 모든 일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47절 49절 보면 7개 풍년에 대하여 소개하면서 요셉이 바로에게 꿈을 해석해 준 대로 애굽 땅에 7해 동의 풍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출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출 곡물들을 각성에 저장하고 저장한 곡식이 얼마나 많은지 성경은 삼중적으로 그렇게 표현해서 얘기합니다. 바다 모래같이 심이 많아 세계를 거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었음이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꿈을 보여주신 대로 7해 풍년이 들었고 이 일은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꿈을 해석한 것은 요셉이지만 그 꿈을 꾸게 하고 꿈을 꾼 대로 이루으신 분이 누구인가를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을 확신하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이야기 중에 가장 많이 나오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요셉이 감옥에 있을 때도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할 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떡 굽는 관원장의 죽음은 그의 모든 예고를 얘기했을 뿐만 아니라 술 맡은 관원장은 복직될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꾼 꿈을 해석해 준 요셉입니다. 그런데 그 꿈을 누가 해석해 주었는가를 할 때 하나님이 하셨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성경은 요셉이 두 아들을 낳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합니다. 50절과 52절에 요셉의 아내 아스낫과의 사이에서 두 아들, 첫째 아들은 므낫세, 둘째는 에브라임이라고 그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요셉이 아들을 이름을 지을 때 흉년이 들기 전이었다고 했으니까 요셉은 풍년이 드는 것을 보면서 두 아들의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므낫세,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잊어버렸다, 잊다라는 히브리어는 나사라는 히브리어를 사용합니다. 여기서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일은 요셉이 형들에게 의해서 애굽의 노예로 팔려왔던 겪었던 모든 고난들을 함께 포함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잊게 해 주셨다. 하나님이 나의 눈물을 닦아 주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꿈이 이루어지지 못하게 한 형들의 시기도 다 끝나는 것입니다. 요셉이 꾼 그 꿈대로 이루어지는 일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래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다고 그렇게 고백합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와 은혜를 인정하는 믿음의 사람인 것을 보게 됩니다. 요셉은 과거의 상처에 매인던 그런 사람이 아니라 형들의 악행조차도 생명 보존이란 하나님의 목적을 이루었던 도구란 것을 깨달았던 사람입니다. 그러기에 그 형들을 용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 아래서 우리의 과거와 상처까지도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그 큰 뜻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경험했던 것은 어떨 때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이라고, 이것 뒤집을 수 없는 상황이라고, 왜 주권적 하나님의 섭리가 우리 가운데 함께 하지 않느냐고 얘기할 때 하나님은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적 은혜의 섭리를 신뢰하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 용서와 화해와 하나님이 우리를 보내신 뜻을 깨닫는 믿음의 삶이요 신뢰의 삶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도 고난도 있고 아픔도 있고 원수들이 있어서 그것을 해결하지 못해서 고난과 고통 속에 있을 때도 있는 것이 우리의 삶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거가 아무리 힘들고 다루기 힘든 큰 사건이 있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행하시고 계신다는 것을 알게 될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용서가 되고 이해가 되고 잊을 수가 있게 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은 차남 이름을 에브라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라고 얘기합니다. 번성하다, 히브리어는 파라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경 보면 번성하다라는 단어들이 종종 나오지 않습니까? 특별히 족장들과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을 때 사용했습니다. 창세기 17장 6절에 내가 너로 심히 번성하게 하리니 내가 네게서 민족들이 나게 하며 왕들이 네게로부터 나오리라. 창세기 28장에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어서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창세기 35장에서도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생육하여 번성하라. 한 백성과 백성들의 총회가 네게서 나오고 왕들이 네 허리에서 나오리라. 그러면 요셉은 아들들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허락했던 약속의 성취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냥 아들 하나 이름 지은 것으로 얘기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내 아들의 이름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와 미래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있으니 그렇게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요셉의 변화된 삶을 통해서 더 이상 과거에 매이는 인생이 아니라 새로운 미래를 내다보지 않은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셉이 하는 일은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삶을 살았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고난이 크고 인생의 우여곡절이 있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인생을 붙들고 계시면 된다고 요셉이 우리에게 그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4절에서 57절에 일곱 해 흉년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입니다. 인생에도 흉년이 있는 것입니다. 인생에 풍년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인생에는 흉년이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애굽 땅에 일곱 해 풍년이 들고 요셉의 말과 같이 일곱 해 흉년이 들기 시작하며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에 흉년이 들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흉년을 대비해서 우리가 풍성할 때 저축하고 저장하고 대비하고 그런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대비한다고 흉년을 다 막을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근데 왜 우리는 이런 말씀을 통해서 왜 남의 나라, 우리와 상관없는 요셉이 왜 애굽 땅에서 살았던 긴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가를 물어봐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왜 성경의 이야기를 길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느냐고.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에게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의 그 기뻤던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요셉의 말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너는 지금 요셉을 보았느냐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셉이 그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에서 고난과 고통의 긴 터널 속에서 누구와 눈을 맞추며 살았는가를 그렇게 우리에게 물어보고 있는 것입니다. 발버둥 치는 인생 가운데 누구를 바라보고 계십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물어봅니다. 너 지금 어렵지? 너 지금 힘들지? 너 지금 아프지라고 물어볼 때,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너무나 아파서 비명도 지를 수 없는, 힘도 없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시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요셉을 도와주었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의 인생길을 준비하고 꿈을 꾸게 하시고 해석하게 하고 꿈대로 그대로 이루시는 하나님을 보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꿈들을 꾸고 계십니까? 아니, 하나님이 나에게 걸어오는 말들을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들을 걸어오지 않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기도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접촉하며 말들을 걸어오고 있는데 우리는 그 하나님의 말에 대해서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살려고 할 때 있습니다. 근데 성경은 요셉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셉과 함께했던 하나님이 너의 하나님이라고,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되어야 되지 않느냐고, 그 하나님이 동일한 하나님이라고, 요셉이 믿었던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고 네가 믿는 하나님이 다른 하나님이 아니지 않느냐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서 너희가 무엇을 들었느냐고, 무엇을 보았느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세상에 있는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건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믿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셉의 위대함이 무엇입니까? 요셉의 믿음이 좋아서 위대한 사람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를 창세전에 택하셨고 하나님이 그를 지켜보고 계신 것이, 그것이 위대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왜 위대합니까? 하나님이 여러분을 택하셨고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무슨 큰 일을 해서 하나님이 야, 요셉이 위대하지라고 그렇게 말을 걸어올까요? 그렇지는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 주어진 일에 최선을 다하고 때로는 억울하고 답답했지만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그래서 가슴 조이고 아파도 하나님을 향하여 믿음의 신뢰를 잃어버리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았던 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요셉이 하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요셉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이 계속해서 바라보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실망할 수밖에 없는 자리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부모에게 물려받은 신앙 붙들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 지을 수밖에 없는 자리가 있잖아요. 아니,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어떻게 이런 일을 당할 수 있느냐고 얘기할 수 있는 자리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셉을 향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눈맞춤을 한번 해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폐 아이를 보면서 우리가 가장 답답한 마음이 들 때 언제입니까? 눈 맞춤을 못하거든요. 눈을 좀 맞추려고 얘기하면 그 눈을 회피해버립니다. 지금 하나님이 우리의 눈을 맞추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다가오셨는데 우리는 그 눈을 회피하려고 하는 자폐 아이처럼 그렇게 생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삶이 공고하고 내 뜻대로 살지 않고 답답할수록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눈맞춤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눈맞춤이 회복되면요, 모든 것이 회복된다는 것을 요셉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눈맞춤이 회복되니 비전이 회복되고 꿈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회복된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애굽을 바라보지 않습니까? 애굽에서 살았던 요셉을 부러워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어서 요셉이 가졌던 믿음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허락했던 꿈들을 바라보며 그것을 그 시선을 맞추어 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혼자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방법 충분히 있지 않겠습니까? 애굽의 총리니까 혼자서 언제든지 잘 살 수 있었습니다. 근데 요셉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꿈들을 향해서 달려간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도 인생도 믿음도 하나님과 눈맞춤이 시작되어야 그것이 우리에게 출발점이 되고 회복이 되고 끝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속에 우리가 어둠 속에 갇혀 있는 것처럼 얘기합니다. 계속 고함을 지르고 소리 지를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리스도인은 그렇게 사는 사람이 아니란 것입니다. 하나님 주신 꿈을 선포하고 외치고 하나님과 눈맞춤을 통해서 우리가 영혼의 눈이 뜨인 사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을 놓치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그리스도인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놀라운 사실을 요셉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이 살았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과 눈맞춤했던 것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성경을 우리에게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까? 왜 성경을 읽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까? 이 모든 사건들을 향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들이 있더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환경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있었던 삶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말을 지금 걸어오고 있잖아요. 성령께서 여러분에게 지금 말을 걸어오고 있잖아요. 우리에게 뭐라고 얘기하는지 여러분의 마음속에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걸어온 말들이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떠나버린 얼어붙은 들판에 홀로 서 있다 할지라도 눈 뜨고 있는 자는 결코 죽지 않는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려워도 하늘을 향해서 눈을 뜨고 있는 사람은 결코 죽을 사람이 아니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우리에게 하나님은 들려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죄악에 빠졌던 우리가 듣지 못해서 하나님과 눈맞춤이 되어 있지 않았던 존재였습니다. 여러분, 요셉을 누가 건져 주었습니까? 그럼 사람들이 바로가 꺼내줬지라고 얘기하면 성경을 얼마나 잘못 보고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눈맞춤이 회복되니 요셉의 인생이 어떻게 회복되는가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긴 설명을 우리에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깨우치지 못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구덩이에 던져졌던 인생입니다. 노예로 떠났던 그런 이방 땅에 던져진 인생이었습니다. 감옥에 던져졌던 인생, 그 인생을 하나님이 어떻게 회복시켰냐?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셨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느 누구도 상상할 수 없었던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아니, 꿈도 꿀 수 없는 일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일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까운 형제들은 자신의 옷을 벗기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옷을 벗기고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방 나라의 노예로 살았던 그가 하나님이 역사하시니 왕이 노예 옷을 벗겨주시고 그의 명예를 회복시켜 주었습니다. 요셉의 손에 왕의 인장반지가 끼워지고 노예의 옷이, 죄수의 옷이 벗겨지고 세마포 옷을 입혀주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왕이 하사한 금목걸이에 그 목을 걸고 왕이 타는 수레에 타고, 그래서 요셉은 애굽을 다스리는 사람이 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아내도 얻었고 두 아들도 얻게 되었고, 이건 보너스입니다. 월급 말고 보너스 준 겁니다. 우리는 보너스에 목말라 있으면 안 되지 않습니까? 아들 얻고 내 반지에가 금반지가 생기고 보너스에 늘 목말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누가 하셨는가를 한번 보았지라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요셉이 열심히 일해서 자수성가 있는 사람입니까? 질문하면 그것도 아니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요셉의 고백처럼 하나님이 하셨다고 그렇게 얘기, 성경은 그것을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만 회복되었나요? 아니잖아요. 완전한 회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 성경이 요셉의 나이를 30살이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수민이 네 나이보다 더 어린 나이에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었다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나이 30에 이룰 수 있는 직위가 맞습니까? 그럼 아니지 않습니까? 대제국의 국무총리가 턱없는 젊은 나이 30에 될 수 있는 조건이 아니지 않습니까? 요셉이 명문 집안도 아니고 왕족도 아니지 않습니까? 아무리 요셉이 밤을 새워가며 고시 공부해서 고시, 행시, 외시, 사시 모든 걸 합격한다 해서 그래서 꿈을 이룰 수 있느냐고 물어보면 그것도 아니라는 것도 우리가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인생의 역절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니, 아니 하나님의 은혜가 그곳에 함께하니니 이 모든 것이 회복되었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설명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요셉이 무슨 재주로 총리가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이런 구원의 은혜를 함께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을 희미하게 보았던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을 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보다 더 희미한 인생을 산다면 그건 아니지 않는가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로 삼으실 때 대충 해서 삼으셨습니까? 사람은 결혼해서 대충 해서 잘못해서 아이 낳을 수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는 그렇게 했지만 하나님은 예정하시고 작정하고 계셨고 하나님이 때 부르시고 그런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눈이 아닌 하나님의 눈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놀라운 반전을 기대하십니까? 그럼 먼저 하나님과의 눈맞춤을 먼저 한번 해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들을 한번 떠올려보며 하나님이 나와 했던 것들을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 인생의 역전의 모든 것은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지 않습니까? 요셉의 성금 소태를 보면서 부러워하지 말고 그 인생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고 그렇게 온몸으로 요셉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요셉은 형통케 되는 그날에도 하나님의 이름을 높였습니다. 곤고하고 인생의 눈물 바닥을 치는 그 인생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고 얘기했던 사람이 요셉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형통하든 어렵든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한다는 것을 온몸으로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자식들의 이름을 지을 때 분명히 그 자식들의 이름을 뜻을 의미를 새겨서 지었을 것입니다. 요셉도 자기의 신앙의 삶과 자기 자녀들 바라는 마음으로 그 이름들을 다 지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요셉이 살았던 그 시대에 아무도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았습니다. 애굽 땅에서 누가 하나님을 향해서 예배했겠습니까? 요셉 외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요셉 한 사람을 들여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요셉은 어느 자리에서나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사명을 깨닫고 늘 시선을 하나님께 두면서 살았던, 그래서 내 인생에 이루어질 것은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한 비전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며 살았던 사명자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주신 꿈들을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꿈이 어떻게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과 눈맞춤을 해보라고 얘기하십시오. 하나님과 눈맞춤이 시작되면 너의 인생이 달라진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든 시선이 세상을 향했던 시선들이 하나님께 집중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형통케 된 날에, 출세하는 그날에, 평탄케 된 그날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다고 얘기하면 그건 반쪽 신앙입니다.
원하는 일이 잘 되고 형통하고 그럴 때 하나님의 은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잘 되지 않을 때, 곤고할 때, 어렵고 아프고 힘들 때 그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셨다고 고백해야 그게 완전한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때론 인생이 바닥에 던져지는 것처럼 아플 때가 있을 것입니다. 요셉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또 질문하는 것입니다. 누가 회복시켜 주었냐고, 누가 형통케 하게 했느냐고 그렇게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너진 인생도 세우시며 좌절할 수밖에 없는 삶의 상황도 회복시키시며 넘어져 있는 사람도 일으키시는 분이 누구인가를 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셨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말을 걸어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의 소리를 들었다면 땅의 것에 집착하지 말고 비록 짓밟히고 아픈 가운데서도 우리를 우뚝 일으켜 세우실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고난의 얼룩진 인생을 걸어왔다고 절망과 지르코의 속에서 던져졌다고 절망만 하지 마시고 요셉을 바라보면서 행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요셉의 탁월함이 아니라 요셉과 함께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이야기를 들어보라고 우리에게 지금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이 들 때 아무것도 우리에게 도움이 되지 못한다는 생각을 가질 때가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불구하고 고난의 얼룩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경험하면 하나님의 극적인 이야기가 내 인생의 스토리가 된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게 나의 간증이 되고 우리의 간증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도 꺼낼 수 없는 차디찬 감옥에 요셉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요셉이 고백했기에 요셉은 우리의 삶을 역전시키는 아름다운 예가 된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면 괜찮다. 어려워도, 아파도, 절망이라도, 고난의 눈물의 시간이라도 괜찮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